오늘은 서울 지역에서 열린 황영웅 가수님의 팬 모임에 대한 생생한 후기와 영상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아쉽게도 이번 행사에 참석하지 못한 팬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통해 마치 현장에 계신 것처럼 깊은 감동을 받으실 것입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이번 모임이 일반 콘서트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치 대형 콘서트장의 열기를 방불케 하는 분위기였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팬들이 티켓팅을 하듯 긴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모든 참석자들이 자원봉사자 및 스태프분들의 지휘 아래 질서를 지키며 서로를 반갑게 맞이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이번 행사는 전문 MC의 진행 아래 이루어졌는데 마치 실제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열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팬들의 웃음과 환호가 꽃피었습니다. 또한 여러 팬들이 직접 참여한 댄스 타임은 많은 재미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행사의 여운은 그치지 않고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감동적인 후기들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한 후기에서는 서울 팬 모임의 행복한 추억 이라는 제목 아래 지역장님과 운영진에게 고생한 점을 칭찬하며 모든 참석자들과의 만남이 얼마나 반가웠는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가수님의 부장님 댄스 교습은 많은 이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선사했으며 이 춤의 중독성을 언급하며 집에서도 연습하는 모습을 공유했습니다. 또 다른 후기에서는 이번 서울 팬 모임이 얼마나 뜻깊고 행복한 날이었는지를 강조했습니다. 팬들 간의 소통과 LED 작업을 도우며 황영웅 님에 대한 사랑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자원봉사자들의 노고에 감사의 말을 전하며 모두가 힘을 합쳐 이룬 행사의 성공을 축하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후기들을 통해 황영웅 가수님의 팬 모임이 얼마나 많은 감동과 기쁨을 선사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열정과 사랑이 가득했던 이번 행사는 팬들의 마음속에 또 하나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성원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